네, 오늘은 이제 또 금요일이니까 이번 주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제가 토요일, 일요일 고향을 내려갔다 오느라고 동생 생일이라 일요일에 심지어 늦게 일어나서 와서 일요일을 거의 뭘 안 하고 서울로 오기만 해도 거의 그냥 하루가 끝났거든요. 그래서 뭔가 좀 억울한 마음도 있고, 아무래도 저는 대전, 서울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. 얼마 멀지도 않은데. 그러다 보니까 약간 반발 심리로 월요일에는 갓생을 과감히 포기하고 몇 시지? 꽤 늦게 일어났어요. 그래서 정말 그날은 이제 최소한의 갓생 프로그램 중에 정말 최소한의 몇 개만 하고 이제 알바를 갔죠. 그리고 와서 유튜브 찍고 끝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화수, 목금은 기상 시간은 조금 왔다 갔다 했어도 그래도 거의 프로그램들은 거의 다 지킬 수 있었던, 이제 그나마 얘가 오늘 9시라서 한 2시간 정도 늦게 일어났는데 두세 시간 정도. 그래도 오늘 할 거는 연습실 말고 사실상 다 한 것 같아요. 작업 시간이 1시간 정도 모자랄 수도 있었는데 뭐 어쩌지 끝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잘 살았지만 오늘은 그래서 저녁을 못 먹고 아르바이트를 갔거든요. 와, 그게 초반에 몰랐는데 너무 힘들던데. 그래서 다시 한번 교훈. 그러니까 이게 막 진짜 정신이 막 혼미해지더라고요. 아침에 막 운동에 런닝에 농구에 그리고 이제 글 작업까지 그렇게 쫘라라 하고 아르바이트를 이제 오늘 불금이라도 손님 엄청 많으셔서 뛰니까 이게 초반에는 몸이 풀려서 오히려 좀 잘 되다가도 진짜 이제 중후반부에는 약간 저 정신이 좀 혼미해져서 이악 물고 약간 정신을 잡자 느낌? 그래서 저녁을 꼭 먹고 일을 하자. 네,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뭐가 되든 저녁은 먹고 해야 된다. 그러니까 중요한 거 느낌 올 때 탁 더 해주는 것도 물론 너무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꼭 필요한 영양소나 요소들은 꼭 해줘야 된다는 거. 그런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. 작업 시간, 그러니까 본업 시간을 좀 가장 중요하게 확보하는 걸 이번 주에 되게 두근두근거리면서 한번 프로그래밍 해봤는데 되게 개인적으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공모전도 하나 냈고, 그러니까 지난주까지는 뭔가 생활과 기본기만 하다가 정작 글 작업하는 시간이 한두 시간 정도밖에 안 돼서 되게 아쉬웠는데, 지금은 그래도 이제 뭐 제가 계획하기로는 네다섯 시간 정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요번 뭐 화수목금도 각각 두세 시간에서 영화 보기 이런 거 포함 막 세네 시간, 네다섯 시간씩도 하지 않았나. 네다섯까지 아니더라도 두세 시간은 기본적으로 했던 것 같고, 이렇게 이제 5시간까지 확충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아침에 뭔가 마음을 가꾸는 타임, 그 다음에 이제 독서를 포함한 여러 가지 기본기까지 또 포함을 하고 있으니까. 예. 그래도 오늘도 뭐 2시, 2시간 반. 2시간 반밖에 안 했나? 3시간 반? 3시간에서 한 3시간 반 정도는 열심히 또 했던 것 같고. 네, 그래서 뭔가 짧아 보이지만 아닙니다. 분명히 지난주보다 더 많이 확충을 했고, 이렇게 계속 계속 늘려가고 무엇보다 질이 정말 좋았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계속 나아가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럼 토요일, 일요일을 그래서 되게 잘 쉬어주는 것도 중요하겠구나 싶습니다. 다만 내일은 이제 월요일날 안 한 운동 정도는 하고 싶은데 조금 한번 고민을 해보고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월요일날 말해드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 그럼 안녕.